로마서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은 없고 다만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 사람에게만 부정한 것입니다. 만일 음식 문제로 여러분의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그대는 더 이상 사랑을 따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해 죽으신 그 형제를 음식 문제로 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아멘.
우리는 때로 상대방을 위해서 조언을 해주고 권면을 해줍니다. 너무나 선한 의도를 가지고 누군가의 잘못된 행동이 보이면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렇게 그 사람의 행동이 좋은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훌륭한 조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의 선한 행동이 그 사람과의 좋았던 관계를 깨뜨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의 잘못을 지적해주고 권면해주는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준 조언이라 할지라도 비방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언제 비방을 받을 수 있는가 하면 십사 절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이 없는데 만약 우리가 누군가의 잘못된 행동을 부정하다고 여기게 된다면 그렇게 생각하는 나에게만 부정하게 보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앞에서 우리는 모든 일, 곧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것이고 우리는 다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가감없이 보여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누군가의 기준으로는 그것이 부정하고 또 다른 누군가의 기준으로는 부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하게 보는 그 사람에게만 부정하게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실제적인 예를 들어 말씀하시는데 당시 우상에게 드렸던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하는지 먹어도 되는지에 대한 문제로 의견이 각각 달랐습니다. 우상에게 드렸던 음식이라고 해서 그 음식에 무슨 변화가 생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일반 음식과 동일한 음식입니다. 그 자체로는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우상에게 드렸던 음식이니 먹으면 죄를 짓는 것이라고 여겼고 누군가는 그 음식 자체는 문제가 없으니 먹어도 된다고 말합니다. 누구의 말이 옳을까요? 하나님은요, 누구의 말도 옳거나 그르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음식 문제로 형제가 근심을 하게 되면 우리에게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형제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구원을 완성해 주셨는데, 그렇게 큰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을 이루어 주셨는데 진리와 상관없는 음식 문제로 망하게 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적지 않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본질이 있고 비본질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본질은 그 안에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고 비본질은 그 안에 사람이 중심에 서 있습니다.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에 있고 비본질은 우리의 생각이나 기준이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기준, 그리고 사람이 중심이 되어주는 순간 하나님의 구원을 망하게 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음을 경각심을 가지고 살펴야 합니다. 본질이 비본질보다 훨씬 중요한 것인데 우리들은 비본질을 본질보다 크게 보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잠에서 깨어야 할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하게 보여야 할 것들을 바라보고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귀한 깨달음이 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중심에 계신 본질을 지키게 하시고 비본질 앞에서 자유함을 가질 수 있는 분명한 기준을 말씀 안에서 찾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진 것 하나도 포기할 수 없는 우릴 위해 주님은 모든 것을 내어서 우릴 사랑하시네. 우리가 그 사랑을 거저받았으니 우리도 가진 모든 것을 나누며 살겠네. 우리에게 사랑이 더 부어질수록 우릴 통해 흘러가는 사랑도 더 커지길, 아버지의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세상 가운데 소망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길. 우리가 그 사랑을 거저 받았으니 우리도 가진 모든 것을 나누며 살겠네. 우리에게 사랑이 더 부어질수록 우릴 통해 흘러가는 사랑도 더 커지길, 아버지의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세상 가운데 소망을 보여주는 사람이, 우리에게 사랑이 더 부어질수록 우릴 통해 흘러가는 사랑도 더 커지길, 아버지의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세상 가운데 소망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길.